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권영세 출당하라. 권성동 출당하라. 이것은 보수우파의 명령입니다. 송영선의 스토리가 아닙니다. 송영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더 이상 보수우파들은 당신네들을 그냥 참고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보다도 더 나쁩니다. 사람이 가장 상처를 입을 때는 적으로부터 참패를 당했을 때가 아닙니다. 가장 믿고 의지하는 애인이나 친구나 가장 신뢰하는 사람으로부터 배신을 당했을 때입니다. 이들 두 사람이 지금 당을 끌고 가는 것은 배신 그 자체입니다. 권성동 2022년 대통령 선거 때 뭐라고 떠들고 다녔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의 불알 친구래. 왜? 외할머니 댁이 강릉이라서 소년 시절에 방학이 되면 강릉 내려와서 같이 놀던 친구였대. 그걸 업어서 당에서 윤핵관이라는 서클 속에서도 가장 상부 자리에, 상위에 자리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윤석열의 최측근이라는 뜻이죠. 그런 윤석열의 최측근이라는 권성동. 만약에 권성동이 12월 12일 날 원내대표가 되지 않았더라면 지금 대통령의 탄핵은 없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가 그대로 있었더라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대통령 탄핵을 이렇게 가결되도록 만들어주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권성동은 원내대표가 되자마자 탄핵 반대라는 당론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건 립서비스에 불과했습니다. 왜? 말과 행동이 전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정말 진정한 당의 입장이고 당의 원내대표로서의 자기의 진심이었다면 당에서 꿈틀거리고 있는 배신자들을 국회 본회의장에 들이지를 않았을 겁니다. 그 12명의 탄핵 찬성 때문에 대통령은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현역 대통령으로 체포당하고 구속당하고 52일간을 구금, 불법 구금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한동훈의 역할도 컸죠. 12월 12일 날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문을 발표하자마자 30분도 안 되어 촐랑거림이 뛰어와서 내란을 고백한 거나 같다. 바로 대통령 심장에다 칼을 꽂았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 되고 난 뒤에 한 짓을 봅시다. 일관성이 있습니다. 어떤 측면에서? 대통령 몰아내는데 말로는 탄핵 반대지만 행동은 탄핵 찬성의 행동을 적극적으로 해오는 그 일련의 과정들을 한번 보라고요. 1월 15일 대통령이 체포, 불법 체포당하는데 당에서 윤상현, 김민전, 나경원, 김기현, 조배숙 이 멤버들은 끊임없이 대통령을 처음부터 대통령을 믿고 대통령의 계엄의 뜻을 이해를 하고 어떤 일이 있어도 대통령 체포되면 안 된다 하고 관저로 찾아갔습니다. 막기 위해, 체포를 막기 위해. 그때 따뜻한 방 안에 앉았어. 국회의원 따뜻한 방 안에 앉았어. 여의도 회관에 앉았어. 여의도에 있는 국회의원 회관에 앉았어. 지도부는 그거 가면 안 돼. 당 지도부 입장이 아니야. 대통령 체포되도록 뒀습니다. 1월 19일 대통령 구속되는데도 피 끓는 청년들이, 젊은이들이 이건 아니다. 이런 불의가 있을 수가 있나. 참을 수 없는 분노로 그들은 서부지법을 난입했습니다.
권성동? 그들에 대해서 서부지법에 난입해서 구금돼 있는 그 청년들에 대해서 많은 변호사들이 무료 변호를 지금 해주고 있는데, 권성동 너도 검사 출신이라면서 사법고시, 그 자랑스러운 사법고시 출신이라면서 당에서 그들을 위해서 변호인단을 한 만들자고 얘기 한 번이라도 한 적 있어? 대통령 체포됐을 때 통곡이라도 하면서 피켓이라도 하나 들고 나왔어? 이건 아니다. 이건 불이다. 대한민국이 망해가고 있다. 국민 여러분. 입 다물고 있어. 반창 붙여놨어. 그리고 그때부터 이미 행적이 뭐냐? 딴 마음을 먹고 있는 거야. 2월 3일 의왕구치소에 대통령을 면회를 가는데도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건 당론 아니야. 그냥 검사실에 같이 일했고 우리 둘 다 검사 출신이니까 인간적인 차원에서 가보는 거야. 이게 당 지도부로서 할 얘기냐고. 오죽하면 대통령이 얼굴 쳐다도 보기 싫으니까 눈 마주치고 얘기하고 싶지도 않으니까 나경원 의원을 동석시킨 겁니다. 그 자리에서 대통령이 한 얘기, 저는 그 자리에 없었지만 정확한 정보에 의해서 권성동 의원에게 결정해라고 얘기했답니다. 벌써 삐져나가는 옆길로 새는 게 보이니까 결정해라. 결심해라. 국민과 함께 갈 것이냐 아닐 것이냐. 그날 메시지가 세 가지였습니다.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다. 대통령께서는. 20, 30대가 내가 계엄을 선포한 이유를 제대로 알아들었다. 희망이 보인다. 세 번째, 국민과 함께하면 국민들로부터 사랑받고 선택받을 것이다. 다 외면했어요. 나와서 어떤 집회도 한번 나간 적이 없어. 20, 30대를 격려하는 말 한마디 없어. 뭐 그때부터 나와서 뭘 준비한다? 벌써 가기 전부터지. 조기 대선 준비하는 거야. 박쥐 박쥐. 낮에는 입으로 탄핵 반대를 얘기하면서 그리고 밤에는 조기 대선 준비하고. 원내대표 연설에서, 국회 원내대표 연설에서 한 게 뭡니까? 이재명 입으로만 욕 시큰했습니다. 우리도 다 아는 거 얘기했어요. 뭐 전과 사범이 어떻고 뭐 재판이 몇 개고 뭐 입으로만 떠들어서 민주당에 대해서 맞서가지고 싸운 게 하나도 없어. 딴짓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2월 10일 국회 본회의 국회 도서관 강당에서 오세훈이가 개헌 논의한다 하니 입이 한 박이 돼가지고 악수해주고 48명이나 끌고 가서, 물론 자발적으로 간 인간들도 많겠지만 당대표와 참 원내대표와 비대위원장이 가니까 당연히 의원들도 따라가지. 그 면면을 나는 잊지 않아요. 말로는 탄핵 반대를 부르짖으면서 오세훈한테 가서 줄 서려고 벌써 눈도장을 찍는 인간들. 만약에 원내대표와 비대위원장이 이건 아니다. 대통령이 엄연하게 지금 현직 대통령이다. 우리가 이런 뻘짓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것은 대통령을 지키는 것이고 민주당이 불법으로 지금 대통령을 이렇게 체포하고 탄핵 시나리오를 쓰고 도대체 어떤 인간들이 나서가 이 탄핵 시나리오를 창조하고 기획하고 조정하고 있는지 그거 찾아내자. 손톱만큼도 노력 안 하고 있어. 홍장원의 메모지에 쓴 글씨체도 변희재가 찾아낸 거야. 신혜식하고 변희재가 자기 사비를 들여가 찾아낸 거야. 오동문 공수처장이 대통령을 불법으로, 불법이라는 게 뭐예요? 중앙지법에 소위 말하는 영장 청구해서 기각당하고, 그러니까 서부지방법원으로 판사 쇼핑 가서 압수수색 영장, 통신영장, 체포영장, 구속영장 다 받아 나오는데 권성동, 권영세 하는 얘기 뭡니까? 대통령 일찌감치 선을 껐어요. 대통령 재판은 대통령이 알아서 하는 거고 우리가 거기에서 뭐 할 일이 없다. 나설 일이 아니다. 세상에 아다르고 어다릅니다. 아버지가 위독하셔가 지금 돌아가시기 직전이네. 진짜로 산소호흡기를 달고, 그 당시는 그랬어요. 산소호흡기를 달고 있는 거나 다름없는 상황인데 임명은 제청이고 아버지 돌아가시면 자기 명의에 다 하니까 돌아가시는 건데 우리가 나설 일이 뭐 있어. 딱 그 태도야. 그리고 뭡니까? 시간이 있을 때마다 나가 한다는 얘기가 헌법재판소는 단심이야. 그 불굴단자 단심이 아니에요. 헛단자예요. 인용이 되든 기각이 되든 대통령 받아들여야 된다. 네가 협작꾼이야?
어디다 대고 대통령을 위협을 해. 대통령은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는 국민이 가진 가장 큰 권한인 투표, 국민의 주권으로, 주권 행사로 가장 합법적으로 민주적으로 선출된 가장 헌법적인 존재가 대통령이야. 어디 한갓 원내대표인 주제에 대통령 탄핵 기각되면 받아들이고 인용돼도 받아들여. 기자가 물었습니다. 누구 입장입니까? 당론은 아직 결정이 안 됐지만 탄핵 인용이 되든 기각이 됐든 되고 난 뒤에 당론을 결정할 거다. 미친 인간 아니야? 대통령 인용되고 난 뒤에 탄핵 인용되고 난 뒤에 그 당론이 탄핵 인용이었다. 기각되고 나면 그때 이게 당의 입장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야? 박쥐 아니야, 박쥐. 그뿐입니까? 그 중간에 대통령은 차디찬 감옥에서 온갖 고초를 억울한 저지르지도 않은 죄도 아닌 죄를 뒤집어 쓰고 온갖 고초를 다 겪고 있는데 뭘 하고 돌아다니고 있어? 조기 대선을 준비해야 된다. 대통령이 석방됐습니다. 그 다음날 밤에 둘이 찾아갔어요. 대통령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동안 당을 잘 끌어줘서 고맙다 얘기하니까 그게 진심이겠습니까? 정말 당을 잘 끌어줘서 고맙다 그러니까 진짜로 당을 잘 끌어준 줄 착각하는 거야. 3.1절에도 국민들과 함께 안 했어. 지도부는 거기 안 가는 거야. 주최 측의 추산에 의하면 좀 과장된 숫자긴 했지만 1000만이 모였다는 거 아닙니까? 코빼기도 안 내밀어. 이재명은 나와서 그때만 해도 3.1절만 해도 이재명이 기고만장할 때야. 대통령이 지금 다 죽는다고 생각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재명은 나온 거야. 물론 사기로 된 장면을 내보낸 방송사도 있지. 뒤에는 탄핵 반대하는 때그 어마어마한 구름대 같은 배경을 해가지고 그 앞에 앉아가지고 탄핵 찬성을 들고 앉았는 이재명이지만 어쨌든 이재명은 나서서 그리고 동참해달라고 호소도 하고 글도 보내고 당의 동원령도 내리고 우리는 뭐라고 해야 했어? 권성동 권영세 앉아가 가지마. 거긴 지도부가 관여할 일이 아니야.
3월 9일날 대통령이 석방되고 난 뒤에 우리 대통령 정말 마음이 너무너무 넓으시 대인배가 되신 거야. 원래 그렇겠지만 상남자 진짜 거인이 된 거야. 권성동 권영세가 찾아오겠다는데 노 소리 안 하고 받아주신 겁니다. 꼴도 보기 싫은데도. 근데 잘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진짜 잘한 줄 알고 헌재 앞에 가가지고 지금은 온 국민이 다 헌재의 모든 에너지, 모든 관심, 모든 열정들, 모든 눈물 다 헌재 앞에 있습니다. 근데 거기 가가 단식 릴레이라도 해야 되는데, 앞장서가 해야 되는데 뭐라고? 거기 가가지고 우리가 단식 릴레이를 하거나 집회를 하는데 동참하면은 중도층이 떠난대. 중도층이 왜 떠나냐? 중도층이 너 하는 꼴을 보고 도망을 가는 거야. 네가 헌재 앞에 가가 단식하려고 하기 때문에 도망가는 게 아니고 저런 형편없는 리더십을 가진 당에다가 내가 왜 목숨을 바치고 내가 왜 내 시간을 내고 내가 왜 지지를 해야 되느냐. 민주당보다도 더 꼴보기 싫은 당의 지도부 역할을 하고 있는데 국민의 마음을 요만큼도 못 읽고 오만불손 그 자체인 거야. 모든 국민이 나와가 지금 탄핵 각하를 외치고 대통령 즉각 복귀를 하라고 외치고 있는데, 저도 어제 안국동에서 집회에서 연설을 하고 바로 헌재 앞에 갔습니다. 구름대 같은 사람들, 그리고 그 헌재 앞에서 찬 시멘바닥 위에서 젊은이들, 나이 드신 여성분도 계시고 젊은 세대 여성분도 있고 시멘바닥에 앉아가 그냥 투쟁만 하는 게 아니라 단식 투쟁을 하고 있어요. 거기 와서 권성동 손 한 번 잡아준 거 없어. 박수영 의원이 단식 투쟁할 때도 박수영 의원이 최상목 권한대행하고 서울대 동창이랍니다. 최상목 어떤 일에서도 만역을 임명하면 안 돼. 단식을 했습니다. 단식 시작할 때 코빼기도 안 내밀다가 5일째 되는 날 가서 이제 단식 풀어. 만약 임명 안 될 거야. 이게 원내대표가 할 짓입니까? 박수영 의원이 그렇게 에너지를 시작을 이니시에이티브를 잡았으면 제대로 된 원내대표고 정말 대통령의 탄핵 기각, 탄핵 각하를 원한다면 릴레이식으로 단식을 하도록 하든지. 지금 다 드러났잖아요. 이 탄핵이 시나리오고 탄핵이 창조됐고 조작됐고 기획됐으면은 그 드러난 인간들 김병주, 홍장원, 박선원, 박범계, 부성찬, 공수처, 검찰 특수본 이들에 대해서 네가 검사 출신이라면서 둘 다가 검사 출신이라면서 이 사람들을 고발하고 수사하도록 뭐 소리 높여 외쳐야 되는데 단 한마디도 없어. 그 박소영 의원이 마은혁 때문에 단식을 멈추라. 마은혁이 지금 임명 안 했으니까 됐으니까 일어나라가 아니라 릴레이식으로 끌어가야 되는데 그만두게 하는 거예요. 똑같은 식으로 헌재 앞에 우리는 안 나가. 중도표 다 날라가. 중도표가 왜 필요한데? 지금 대한민국의 제1의 정치가는 누군지 알아? 이재명도 아니고 착각하지 마. 권성동이 네가 거기에 몇 번째 줄로 서가지고 좀 되는 줄 알고 한동훈하고 똑같이 국민의 마음은 요만큼도 몰라. 저들이 정말 뭐 대단한 자리에 있는 줄 알고 드디어 국민들이 참다 참다 안 되니까 이제 들고 일어났어. 폭발한 거야. 이재명 물러가라 소리를 안 하고 지금 권성동 물러가라, 권영세 물러가라야. 저도 동감입니다. 제만큼 유튜브에서 노골적으로 권성동, 권영세에 대해서 비판하고 제대로 좀 해달라고 때에 따라서는 간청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호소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비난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비판도 하고 매달리기도 한 사람은 없을 거예요. 노골적으로. 뭐 법리가 어떠니, 헌재의 뭐 재판 과정이 어떠니, 공수처가 어떠니, 검찰 특수본이 어떠니, 국가수사본이, 물론 제가 거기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의 힘이 하나가 돼서 대통령을 밀 때는 물론 국민들의 힘, People's Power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People's Power Party가 제대로 하면은 국민들은 날개를 달고 대통령 탄핵 각하는 진작에 이루어졌을 겁니다. 처음부터 책임이 뭐냐? 재판을 해서도 안 되는 재판이 지금 헌재에 가도록 만들어둔 게 누구냐? 한동훈하고 권성동입니다. 대통령 탄핵 석방하자 뻔뻔하게 대통령에게 독대를 요청하는 한동훈의 그 뻔뻔스러움. 지가 뭔 줄 착각하고 있는 거야. 석고대죄를 해도 될똥말똥한데. 권성동 아직도 윤석열이 나의 불알 친구다 하고 팔아먹고 있어? 진작에 너는 대통령 마음에서 완전히 잊혀진 존재야.
믿었던 친구 둘, 자기는 동지라고 대통령 동지라고 생각한 이 둘, 권성동, 한동훈 둘 다 대통령의 심장을 향해 칼을 꽂은 인간들이야. 당의 원내대표 할 자격 없어. 비대위원장 할 자격 없어. 제가 이렇게 하면 네가 투표했냐? 네가 날 뭐라고 얘기해? 한동훈이. 제가 투표를 했습니까? 똑같은 태도지. 둘 다가 하는 짓을 보면 이재명한테서 정치를 배운 것 같아. 하는 짓거리들을 보면. 박지형이야. 보수들이 이유 없이 지금 국민의힘을 분열시키려고 들고 일어나는 게 아니야. 어제 윤상현 의원이 뭐라고 했냐면 의원 전원이 사퇴를 하자. 현실적으로 전원이 사퇴는 불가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결기를 보이고 하나로 뭉치자는데 전부 다 지 배지만 만지고 있어. 이거 떨어지면 큰일 나지. 내가 이걸 어떻게 달았는지. 야, 이 썩을 인간들아. 네가 다른 게 아니라 국민들의 배지를 달게 해준 거야. 그 국민들의 마음이 다 떠난 거야. 권성동 권영세가 하는 짓거리를 보고 국힘은 더불어민주당보다 더 믿을 수 없는 당이다라고 국민들은, 보수 우파 국민들은 결론을 내린 거야. 그러니까 당을 떠나. 원내대표 비대위원장 다 그만두고. 아무도 당신들을 잘한다고 하는 사람 없고 아무도 당신을 환영하는 사람 없어. 물론 한동훈 편에 서서 아니 대통령을 석방시키라고 지귀연 판사가 그렇게 결정하니까 한동훈이 겉으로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축하합니다. 너무 잘된 일이다. 뒤에서는 뭐 했어? 박세영 서울고검장 특수본부장한테 야 즉시 항고하도록 해. 그 이중적인 걸 국민들이 모르는 줄 알아. 서울법대 나오면 국민들 눈에, 당신 눈에 국민들이 까재 붕어 깨구리로 보여? 우리는 서울법대를 안 나왔지만 사람의 마음을 읽는 데는 권성동이나 한동훈보다 우리가 더 뛰어나. 왜? 우리는 진정성을 가지고 대통령의 탄핵 각하를 외치는 사람들이야. 더 이상 국힘을 망하게 하지 않으려면 원내대표 그만두고 떠나고 비대위원장 그만두고 떠나고 누구의 아바타로 움직이지 말고 국민들이 다 알아. 권영세가 누구의 아바타고 권성동이 누구의 아바타로 지금 움직이는지를.
더 이상 그런 낡은 여의도 문법으로 정치 계속할 생각하지 마. 보수 우파들은 당신들에게 바라는 게 딱 하나야. 헌재 앞에 가서 지금부터 탄핵이 각하되는 그날까지 네가 혼자서 견딜 수 없으면, 너 둘이가 견딜 수 없으면 릴레이식으로라도 단식을 하면서 어떤 일이 있어도 대통령을 구출하고 대통령을 빨리 복귀시키도록 해. 그렇지 않으면 너는 당에 남아있을 자격도 없고 필요도 없어. 송영선의 목소리가 아니야. 보수 우파의 외침이야. 마지막 경고야. 송영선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